보혜라서 가능하다는 걸 머리로는 아는데 눈이 닿고 계신 한다 여러분들도 알수 있어요. 진짜 여러분들이 못할 것 같으면 저는 지금 이미 웃고 있어요. 저 지금 안 웃고.. 웃는다고 하네. <목소리를> <목소리를> 살인하기? 죄송합니다. 저 이런 거 봉인 풀수 없습니다. 응, 미션 감가자도 살이 나면 돈줄 거야. 아, 감사합니다. 억지로 후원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새우버거 후원 잘 먹을게요. 오나이 사람 닉네임 보고 흐으을 읽었어. 혹시 이방 방장 에펙 프로인가요? 왜 이렇게 잘하나요? 아 진짜 오빠 자제해주세요 나 진짜 저 이제 이, 이런 리액션 하는 것도 진짜 지긋지긋해요 이거 누가 보면 어? 그 유튜브 매크로인 줄 알아요 진짜 어, 멈춰주세요 억지로 지금 저 칭찬하는 거잖아요 하나도 기분 안 좋아요 하나도 진짜 개멋있다 아프리카 식인 하품을 범 같아 네 감사합니다 아프리카 식인 하품을 범 뭔데 이거는 저기야? 박을까? 어 보인다 야호 안녕하세요. <laughs> 어우 놀러 왔어요. 와. 레이스, 레이스, 레이스 포털, 포털,お願いします, 포털, 포털. 아어 아직 없어. 아가 쓰고 왔구나. 오케이. 아니야. 딴 포티였다. 뉴팀, 뉴팀, 뉴스카드, 뉴스카드. 오 이거 날 살이 온다고? 오 이거 괜찮을지도? 또또 맞죠? 아 근데 아쉬운 게 바로 퓨즈 뛰어 내리자마자 착근한발 박았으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그때 좀못맞췄네 울지 마, 울지 마. 너 울면 큰일 나 우리. 가만있어! 이, 리 이, 이! 어이구야! 울었다, 야! 울면 베이야이 녀석아! 아, 발가락 좀 맞추지! 그, 잡아야 돼, 잡아야 돼! <laughs> 아쉬운 것 이번 판 LSTAR 21 킬당 만원 허쉬 L스타요? 흠 L스타라 나좀 L스타 어려워가지고 해볼까요? 이제 검 하나 더 있어. 이거 안 맞냐? 이게 안 맞네 잠깐만 가보 빼먹어 아~ 꽉찬게 없네 <laughs> 이거 낚시 코네 나를 한번 만졌다 때 내려왔다 나이어밥 먹고 살려 되는데 땡큐 자 이제 에스타님 만나러 갑시다 없네? 오 까지 컸고 오 근데 에임 너무 잘 맞았다. 오 하나 더 먹고 와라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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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묻고 더블로 가 아니면 여기서 끝. 단판 LSTAR 못 먹으면 영원 먹고 1킬이라도 하면 4킬 추가 강남자 특 묻고 더블로 함 4킬보다 더 먹을 수 있음 오 여기 있다 이 나가제날 잡으러 올라고 했겠지만 너희들은 동료를 믿지 못했다 치킨 펀치 고맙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셋 오케이! 컷! 이 게임 잘하는 여고생들한테 인기 많네요. 네, 케이크 딸기 훔쳐먹기님. 그럴 수도 있죠. 네. 아, 저도, 그, 군필 여고생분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전 에이펙스 방송을 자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야, 딜은 역시 세다, 야. 오호! 야나 너무 잘 주워먹는데? 이거 보혜라서 가능하다는 걸 머리로는 아는데 눈이 자꾸 배신한다 여러분들도 알수 있어요 진짜임 여러분들이 못할 것 같으면 저는 지금 이미 웃고 있어요 저 지금 안 웃고 웃는다고 하니까 웃기네 갑자기 아니 입꼬리가 올라가는데? 아니 나 진짜 나 진짜 그런 거 아님 입꼬리가 웃는다고 하니까 입꼬리가 올라가는데 진짜로 잘. 됐어 됐어 이제 이제 괜찮아 어 가자 이천 시간만 하죠. 야, 안 에. 같냐고. 에? 자 호라이즌은 거기서 나와주세요. 갈! 야 이걸 잡네. 이야. 하나 곧 부활하고 일어나는 거. 곧 곧. 잠깐만요 눈 아플 거예요 눈 감아요 잠깐. 아왜아나어안 눌렀나봐 눌렀다고 생각했어 눌렀는데 2등도 잘한거야? <laughs> 아니 난저 말이 뭔가 좀 그래 어 2등도 잘한거야는 뭔가 뭔가 뭔가야 그냥 말이 뭔가 뭔가야 2등 못한거야? 맞어 2등은 못했어 1등 했어야 됐는데 잠깐 감사합니다. 마지막 것도 이응 드림. 여러분 엘스타가 이렇게 좋습니다. 이건 보쿤음이부 마지막에 디보셨어서 거 네, 맞습니다. 다 맞는 말입니다. 공감합니다. 후원해 주신 후원금은 제가 나중에 어, 폴드 퍽 한번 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